거래처별 부분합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날짜 위주로 입력을 했는데요. 날짜는 일단 무시하고 거래처하고 판매 금액 이 두 가지로 부분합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표 안에 커서를 놓고 컨트롤 A를 눌러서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지정한 다음 데이터에서 정렬이 있습니다. 정렬 들어가서 첫 번째 기준을 거래처로 합니다. 그리고 확인. 그럼 거래처가 같은 거래처별로 묶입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처별로 묶였습니다. 그런 다음 표 안에 커서를 놓고 오른쪽 끝에 부분합 첫 번째 항목은 거래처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함수는 합계, 그 다음 판매 금액이 설정되어 있고요. 확인 눌러주면 거래처별로 합계 금액이 산출되고 상세한 내역까지 표시가 됩니다. 각 거래처별로 같은 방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외곽선의 1번을 누르면 10월의 총합계 금액이 나오고 2번을 누르면 거래처별 합계 금액이 표시가 됩니다. 세 번째 누르면 좀 전에 봤던 상세 내역과 합계 금액이 표시가 됩니다. 왼쪽에 있는 외곽선이 보기 싫다면 부분합 옆에 있는 그룹 해제에서 개요 지우기 눌러주면 없어집니다. 부분합 기능을 이용해서 부서별 급여 총액을 간단하게 구해 보겠습니다. 직원 급여 명세서가 있습니다. 부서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지급 총액이 있습니다. 부서별로 지급 총액을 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컨트롤과 A를 눌러서 지정해도 되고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지정해도 됩니다. 그런 다음 데이터에서 정렬 클릭합니다. 정렬 기준 열에서 부서 지정하고요. 값과 오름차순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확인 누릅니다. 그럼 부서는 같은 부서끼리 모아졌습니다. 그런 다음 부분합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죠. 오른쪽 끝에 있는 부분합 클릭합니다. 부서와 합계가 지정이 되었고 그 다음에 확인만 한 다음 밑에 확인 클릭하면은 요약이 나옵니다. 그럼 부서 너비를 키워줍니다.
키워주고 적당한 너비로 키워주고 오른쪽에 지급 총액도 샵 표시가 있으니까 너비를 키워줍니다. 기획팀, 영업팀 각 부서별로 지급 총액이 구해졌는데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 부분을 지정하고 배경색을 넣어서 포인트를 줍니다. 그러면 부서별 총액이 계산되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윤곽이 보기 싫다면 다시 데이터에서 그룹 해제에서 윤곽 지우기 클릭하면은 왼쪽에 있는 윤곽이 지워집니다. 이 내용을 복사해서 다른 시트에 붙여넣기 해도 되고요. 이 자체를 그냥 사용해도 됩니다. 부분합을 이용해서 부서별 급여 총액을 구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